자, 봅시다. 1단락. 저널리즘이란 공적 관심이 큰 시사 현안을 일련의 규칙에 따라 취재 편집을 하겠다라는 저널리즘의 정의. 야, 근데 올해처럼 독서가 쉬운 해가 있었을까? 자, 20세기 중후반의 언론. 아, 공부를 안 하구나. <laughs> 쉬워도 공부를 안 하는구나. 사탐하는구나. 언론은 주로 권력 집단과 관련된 사안을 피상적으로 보도하는 경향이 있었고, 보도 내용이 대다수 일반 사람들의 공중 일상과 괴리되고 이례적 문제 제기 수준을 벗어나, 계속 문제 지적이잖아요. 하나씩 볼게. 첫 번째, 피상적이다. 두 번째, 공중의 일상과 괴리되다. 세 번째, 이례적인 수준이다. 그래서 공중은 아마 문맥상 대중이겠죠? 뭐 사람들이 안 보고. 그럼 대안은 어떻게 됐어? 공중의 관심사를 보도의 중심 의제를 보는 공공 저널리즘으로 갔대요. 그래서 뭐라고? 권력 집단 중심이냐 아니면 대중 중심이냐. 대중 중심으로 가자가 공공 저널리즘이었던 거죠. 기존의 문제점 해결. 그러니까 이런 거지. 저도 요즘 뉴스를 아예 안 보는 것 같아요. 혹시 뉴스 찾아보는 사람 없지. 근데 이제 우리 엄마는 막 주식한다고 뉴스 찾아보더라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주식도 볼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오르고 내리고는 둘 중 하나야, 확률이. 근데 결국에는 우상향이에요. 지수 같은 걸 보면. 뭐 어쨌든 2달러. 공공 저널리즘이 글의 주제 논의. 일찍이 언론과 공중의 관계에 상반된 입장을 지닌 리프만이라는 사람과 듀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공중이 저마다의 경험과 지식에 기반한 고정관념의 틀로 세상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으며, 그러면 대중에 대한 비판이 있네요. 편향성이죠. 그래서 리프만은 대중에 대한 비판, 비판의 근거는 뭐야? 고정관념, 편견 같은 게 있었다는 거죠. 또한 공중은 전문적 지식도 부족하다라고 대중을 비판하는 근거 두 번째. 아, 솔직히 난 잘 모르겠어요. 어차피 저는 이제는 <laughs> 교육 정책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교육 정책을 얘기하면 알 것 같긴 해요. 우리나라의 제일 큰 교육의 문제가 뭘까? 뭘까, 여러분? 일단 제가 봤을 때 사교육이야. 사교육 없애는 건 너무 쉬워요, 여러분. 사교육 없애는 거는 사교육을 불법으로 하면 돼. 옛날에 전두환 대통령 때는 과외가 불법이었어요. 잡혀갔어요. 불법으로 하면 돼. 두 번째 방법은 내 생각은 그래. 그냥 사교육 강사를 학교의 방과 후 교사로 채용을 해서 학교에서 밤 10시까지 학원 다닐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수업을 학교에서 하는 거지. 대신에 뭐 수강료는 5분의 1만 받는 거야. 그럼 사교육 강사는 여기서 수업할 수도 있고 학교에서 수업할 수도 있는데 정부 보조금으로 애들은 어차피 5분의 1 가격으로 들을 수 있으면 학교에서 더 늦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사교육의 힘을 빼는 그런 방법도 있는 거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아. 두 번째는 너무 뭐라 그럴까? 그 학력 위주의 평가인데 뭐 서울대 없애면 돼요. 실제 서울대 없애고 있잖아. 서울대 졸업한 사람으로 사실 서울대 없어지는 건 좀 안타깝긴 한데 어쩌겠어요.
뭐 그런 방법들이 있을 것 같긴 해. 근데 뭐 정치 제도가 어떻고 뭐 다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관심도 없고. 그러면 나 전문적 지식이 부족한 거 맞나? 그럴 수도 있겠다. 자, 그럼 봅시다. 따라서 그는 객관적이고 정확한 뉴스를 공중에게 전달한 언론의 역할이 중요하다. 자, 봐봐. 고정관념이다, problem 1. 전문적 지식 부족하다, problem 2. 그래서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전문성과 고정관념 없이 가야 된다라는 게 역할이라는 거고, 따라서 전문성 갖춰라. 반면에 듀이는 공중을 긍정적으로, 대중을 긍정적으로 봤다는 거죠. 그는 뭐냐? 우리가 막 주장들이 파편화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대립 갈등을 해결하는 역할을 누가 해야 된다? 언론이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대중이 자신에게 필요한 사항을 요구하는 이성적 공적 담론의 장을 통해 민주주의가 발전할 수 있는 긍정적 측면이 있다고 얘기한 것 같아. 자, 3단락 갑시다. 자, 로제는 공공 저널리즘은 공중을 공공 문제의 잠재적 참여자. 자, 일단 첫 번째, 공중은 참여자야. 자, 지금도 봐봐. 정책 결정하는 거 보면은 대중들이 참여하진 않고 정치인들이나 뭐 유력한 사람들이 참여하잖아. 그래서 이게 대중들이 참여자가 돼야 되겠고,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어야 되겠고, 토의도 돼야 된다. 이걸 목적으로 갖는데 이를 위해서 어떻게 돼야 돼? 등등등 여러 가지 해결 방법들이 있다는 거야. 정보가 나열되고 있고. 그래서 어쨌든 공론장을 형성하는 게 중요한 역할이다라고 했고요. 자, 그래서 정보 넘버 4, 넘버 5까지 정보 나열. 아, 요즘 독서 지문이 구조가 잘 안 보이거든. 그래도 잡으셔야 돼. 그러면 잡혀요. 그러면 훨씬 문제가 쉬워져. 자, 공공 저널리즘 언론이 적합한 대상을 찾아 취재하여 정확하고 중립적 보도된 언론의 객관성 측면 첫 번째인데 비판을 받는다는 거니까 비판의 근거가 있어야 되죠. 왜 그래? 주관성이 개입되면 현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할 수 있다. 그래서 객관성 측면에서 비판을 받아야 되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객관적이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이런 비판에 대해서 마이어는 또 재반박을 했네. 왜 그래? 객관주의적 방법에 의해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대상을 선정하고 자료를 찾아 시험을 분석, 취재하거나 사회과학적 방법을 쓰게 되면은 아, 주관성이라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사회과학적 방법을 쓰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정보량도 적고 뭐 크게 이슈가 없어서 여러분 딱히 구조를 그리고 싶진 않았을 수 있는데 꼭 시간 내서 구조 그려보시고, 지금 수업 시간 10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구조 그리지 말고 답은 갈 건데 여러분은 좀 구조 그려보셔야 됩니다. 자, 1번부터 가봅시다. 자, 듀이의 대중에 대한 관점이 있었고 몇 단락 주제니? 2단락 주제였던 것 같죠? 긍정했고, 두 번째, 공공저널리즘이 중심우주로 삼는 건 1단락 주제 정의였죠. 공중의 일상과 괴리된 보도, 아까 1단락의 문제 인과였던 것 같고, 공공저널리즘 비판하는 주장, 대응의 논리, 공공저널리즘 비판하는 주장, 이게 1단락 내용인가?
이거 잠깐 모르겠는데요. 5번 선지. 언론인의 전문화. 필요성이지 제도 절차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는 확실하게 5번 찍고 갈래. 4번이 안 보였다 해도. 이해됐어? 왜냐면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주제 구조를 잡았을 때 이 정도로 보인다는 거야. 자, 근데 여러분은 뭔가 지금 찜찜한 표정이거든. 자, 4번은 뭐가 맞는지 어디서 근거 찾아봐. 4번에 근거 찾아봐. 어디 나와 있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게 구조거든. 주제 잡아요. 공공저널리즘은 비판을 받는다. 자, 그러면 우리가 4단락 단계성에 의해서 한계가 나올 수도 있고 보완점이 나올 수도 있고 의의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래서 자꾸 얘기하지만 자꾸 내용일치로 가시지 말고 그냥 구조 처리를 통해서 내용일치도 구조 처리를 통해서 보시면은 좀 더 확인이 편해졌던 거 확인하셨을 거야. 잡아주시고. 자, 기억 봅시다. 파편화된 공중의 유의적 결합. 자, 이것도 인과관계인 것 같아. 왜 그런 거야? 여기 나와 있네. 뭐뭐 한다는 것이다는 뒷받침이잖아. 자, 그럼 봐봐. 주장이 나왔으니까 주장에 대한 뒷받침을 뒤쪽에서 한 거죠. 즉 파편화된 공중의 유의적 결합 어떻게 될 수 있다? 이 공공 저널리즘이 이성적인 공적 담론의 장만 만들어줘도 생긴다는 거죠. 얘가. 됐니? 그래서 인과구조를 다시 한번 뚜렷하게 잡아봤고 1번 선지부터 볼게요. 각자 경험이면 파편화돼 버리죠. 언론 보도를 통해 문제가 해결됐으면 뭐 더 이상 토의할 필요는 없을 건데. 공중의 공공저널리즘 한계를 극복하게 제시한 방안? 아니죠. 공중의 문제를 공공저널리즘 해결하는 PS 구조가 안 보였던 거고. 4번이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참여하고 그 장이었다. 4번 보였을 거고. 자, 12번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자, 결국 봐봐. 뭐만 제시했을 뿐이야? 그렇죠. 지금 공적 담론의 장만 제시했어요. 이성적 공적 담론의 장을 제시했더니 결과적으로 문제 해결이 됐죠. 그리고 기존에 문제가 있었고 이게 얘의 해결책 1차, 해결책 2차였죠. 자, 얘는 뭐가 문제였을까? 지역민 입장에 동화돼 버렸죠. 그럼 여기는 객관이 아니라 주관성이 돼버렸죠. 그래서 얘는 뭐야? 한계죠. 사례 이런 의죠. 그래서 공공저널리즘의 한계와 의의에 대한 얘기인 거고. 필기했니? 자, 그럼 봐라. 지금 리프만은 비판적으로 봤고 듀이는 긍정적으로 봤어요. 로젠도 긍정적으로 봤니? 그렇죠. 대중을 긍정적으로 봤죠. 그러니까 대중을 긍정적으로 봤으니까 긍정평가 1번 괜찮고, 신문사가 지역민 사회지도자 전문가들을 공적 담론의 장으로 유도한 것에 대해서 긍정적이다. 역시 긍정평가 확인되셨을 거고, 특히 듀이니까.
자, 신문사가 공정한 절차로 지역 자문단을 구성해서 취합했다. 객관성 얘기를 한 거죠. 그럼 객관성은 마이어에 따르면 사회과학적 방법에 의해서 객관성이 담보되니까 역시 괜찮았던 것 같고. 4번. 공공 저널리즘이 추구하는 목적이 실현되지 못했다. 자, 로젠과 마이어인데, 자, 봐봐. 로젠은 뭐라고? 담론의 장만 마련해도 목적 달성이야. 그런데 마이어는 어디까지 가야 된다 그랬어요? 객관까지 가야 된다 그랬었지. 그러니까 목적 지점이 달랐던 거야. 자, 봐봐. 지금 양쪽이 가고자 하는 반이 이쪽이라면, 자, 여기는 완전히 이상적이라고 합시다. 여기는 현실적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지금 누구냐? 로젠은 이쯤인 것 같고 마이어는 여기까지 갔죠. 자, 그럼 봐봐. 마이어가 추가된 거는 객관성까지죠. 로젠이 추가한 건 뭐야? 담론의 장만 마련해줘도 된다는 거잖아. 됐니? 자, 그럼 봐봐. 로젠의 목적은 여기까지고 마이어의 목적은 여기까지인데 사례 2는 마이어의 목적은 달성 못했으나 로젠의 담론의 장까지는 됐잖아. 모두는 틀렸고 로젠 맞고 로젠은 맞고 마이어가 틀렸겠죠. 그럼 정답 4번 어렵지 않게 골랐겠네. 됐니 여기까지? 자, 얘들아 봐봐. 지금 이제 이게 되게 중요한 지점인데요. 제가 구평치기 전만 해도 내신한다 어쩐다 하면서 나도 모르게 내용일치라고 했더라고요. 그런데 구평 전후에서 구평을 내가 보는데 너무 문제가 너무 이상한 거야. 왜 이렇게 됐지? 근데 내가 자꾸 구조로 돌아가서 바라보니까 깔끔하게 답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은 정말 귀에 딱 자를 정도로 구조독해 연습했잖아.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앞으로 공부는 세 가지로. 첫 번째, 평소에는 제발 구조도 그려보세요. 그래야 지문 이해가 돼. 두 번째는 실전 연습하세요. 세 번째는 들고 와서 저랑 점검 받읍시다. 자, 수고하셨고 안녕히 가십시오.